찬송가 21장 다 찬양하여라 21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평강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7편 말씀입니다. 시편 47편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9절은 같이 읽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다 같이요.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네, 우리 앞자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기 좋은 아침입니다. 네, 기도하기 좋은 아침입니다. 고난이 유익이다, 그런 말이 있죠. 그래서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고난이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그 사람을 성장케 한다, 뭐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하는데, 실제로 고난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고난을 계속해서 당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서 버텨낸다고 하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고난이 유익이다라고 하는 것을 언제 깨닫게 되나요? 결국에는 그 고난을 잘 버텨내고 난 다음에 평화로운 시기를 맞았을 때, 그때에 아, 그 고난이 내게 유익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깨닫게 되죠. 자, 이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신학이다라고 한다면, 신학의 큰 발전을 가져오게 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포로기입니다. 포로기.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예를 들어서 요만큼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포로기를 지내고 난 다음에 엄청난 큰 고난을 지나온 다음에 평화로운 시기를 다시 맞았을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엄청나게 성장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성장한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이 그 전에 과거에는 힘 있는 하나님, 엄위하신 하나님, 압도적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 하나님은 폭풍으로 일으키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시다. 그러니까 군사적인 충돌이 일어나면 하나님의 그 군사력이라고 하는 것은 가히 저 다른 나라의 군사들을 압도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 승리하게 하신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다. 그렇게만 너무 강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이 났을 때 절대 우리나라는 안 진다. 절대 우리나라는 안 망한다. 군사력으로는 우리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 왜? 우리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언약의 개념에서 봤을 때 언약을 어기면 하나님이 징계를 하세요, 안 하세요? 하나님 하세요. 그죠? 하나님의 백성이긴 하지만, 선민이긴 하지만 언약을 제대로 성실하게 준행하지 않는다. 그러면 하나님 차원에서 징계하실 수 있어요. 심지어 어디까지 징계할 수 있냐? 다른 나라 군사들을 몽둥이로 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망하게까지, 나라가 잃어버려지게까지 할 수 있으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경험하기 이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차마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았어요. 설마 우리가 망하랴? 설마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가 멸망하랴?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 일이 닥쳤죠. 그래서 멸망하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들이 이제 경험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 이런 경험이죠. 예를 들어서 다니엘의 세 친구 같은 경우예요. 이방 나라에 끌려갔더니 이방 나라에도 자기네들 나름대로 그 나라에서 섬기는 수호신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신들을 그냥 경험해보고 그 신이 어떤 신인지 이야기도 들어보고 또 어떤 역사를 그들의 민족들과 함께 했는지 잘 들어보고 배우고, 그래서 네가 섬기려면 섬기고 말려면 말아라, 뭐 이 정도까지 했다라고 한다면 괜찮죠. 근데 포로로 끌려가 보니까 뭘 당해요? 강요를 당한다는 거예요. 섬겨, 절해, 저게 우리 신이야. 박수쳐, 저기 신께서 등장하신다. 저 신의 화신이 누군지 알아? 우리 왕이셔. 그러니까 왕을 볼 때마다 그 신을 기억하면서 너희들은 찬양을 올려드려라. 입술을 높여라. 목소리를 크게 외쳐라. 그렇게 얘기하고, 안 하면 넌 죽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가 딱 직면한 문제가 뭐예요? 바로 그 문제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전혀 아무 문제가 없고 그 신에게 제사한 음식, 그것을 가지고 너희들은 당연히 먹어야 된다. 안 먹어? 너희들은 이거 안 먹으면 너희들 죽을 줄 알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거부했었던 사건이 뭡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의 사건들이죠. 우리는 안 먹는다. 왜? 우리는 하나님께 거룩한 음식을 먹기로 서약을 했고 이것은 성경에서 거룩하지 못한 음식이다라고 가증한 음식이라고 했다. 우린 절대로 안 먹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제야 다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과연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힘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만약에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힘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계셔서 다른 민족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반강제적으로 섬겨라. 그 하나님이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시니까 반강제적으로 섬겨라 라고 강요를 할 때 과연 그 강요에 의해서 예, 하나님 제가 섬깁니다. 예, 하나님 제가 지금 무릎 꿇습니다. 라고 하는 그 절함, 그 경배가 과연 하나님 기뻐하시는 흡족히 여기시는 경배일까? 예배일까? 제사일까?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아니, 나도 지금 다른 나라에 와서 처음 들어본 다른 나라의 신을 갖다가 이제 역사도 알려주지 않고 그 신이 어떤 신인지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고 또 설사 알려줬다고 할지라도 그 신에 대해서 반강제적으로 무조건 너는 섬겨라고 한다면 반감이 드는데, 거부감이 드는데, 우리 하나님이 과연 그렇게 반강제적으로 야, 우리 하나님이 만군의 하나님이니까 무조건 섬겨라 라고 강요한다면, 그래서 그들이 막 하나님을 제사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한다면 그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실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가 뭐라 그래요? 자, 2절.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이거 과거에 그렇게 생각했죠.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인식하고 있었죠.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내가 옛날에 알았었던 하나님은 누구냐? 만민들을 우리들에게 복종시키시고 무릎 꿇리시는 하나님이시다. 힘으로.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복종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냐? 힘으로 복종시키시는 하나님이냐? 반강제적으로 섬기라고 강요하시는 하나님이냐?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6절, 6절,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뭘 강조하고 있어요? 찬송을 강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찬송은 어떤 찬송이냐? 1절 너희 만민들아. 지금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들어오는 모든 백성들, 세계의 모든 만민들을 말하는 거죠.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자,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뭡니까? 강제적으로 동원되어지는 찬송이에요? 노래입니까? 아니요.
기쁜 마음으로 정말 우러나서 정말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어떻게 복종시키게 하시는 하나님이냐? 힘으로 강요해서 복종시키시는 하나님, 무릎 꿇리시는 하나님, 그를 겸손케 만드시는 하나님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인애를 베풀어서 그 은혜에 젖어지게 하고 그 사람이 스스로 한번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하면, 여호와 하나님 하면 찬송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도록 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를 복종시키시더라. 할렐루야. 자, 요 인식이 깨달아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포로기를 이제 지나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학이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요, 어떤 이유에서 됐든지 그 사람에 대해서 차별하고 강요하는 곳이 아니에요. 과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저는 끌려온 포로라고 해서 다른 타 민족이라고 해서 힘으로 강제하는 것이 정당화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갖가지 그런 이유를 가지고 힘을 쓰고 어떤 무력을 사용한다? 그것은 세계적인 지탄거리가 되는 거예요. 미얀마 사태처럼요. 자, 지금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유든지 차별한다, 탄압한다, 있을 수 없어요. 그건 있을 수 없습니다. 예수천당 불신지옥에 대해서 제가 아주 안 좋은 기억이 저한테 있어요. 제가 예전에 종로 5가 쪽에 재단의 일을 위해서 출퇴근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간사로 섬길 때인데, 출퇴근을 할 때 이제 출퇴근 시간이다 보니까 많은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막 이제 종로 5가에서 내려서 쫙 이제 자기네들 이제 오피스 빌딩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거기가 기독교 100주년 기념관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독교인들이 많이 다녀요. 근데 꼭 제가 이렇게 출근을 하려고 이렇게 앞으로 건물 쪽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저 맞은편에서 누가 오냐면 피켓을 든 분이 계세요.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피켓을 든 분이 계세요. 그러면서 막 외치면서 옵니다. 예수천당 불신지옥. 저는 몰랐는데 갑자기 옆에서 욕을 막 하는 거예요. 내 무슨 무슨 하면서 욕을 막 하는 거예요. 어떤 여자분한테. 그래서 저도 이제 지나가다 깜짝 놀라서 이렇게 쳐다봤더니 왜 욕을 하냐, 왜 저주를 하냐 이렇게 들어봤더니 그 여자분이 여기 이제 불교를 상징하는 그 마크 있죠. 그것을 이렇게 딱 목걸이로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멋으로 한 것 같아요.
별 이유 없이 내가 독실한 불교 신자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 목걸이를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패션으로 한 것 같아요. 정말 독실한 신자면 승복 입고 계시겠죠. 정말 독실한 신자면 염주 들고 다니시겠죠. 그죠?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냥 멋으로 불교 목걸이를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막 욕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저주를 하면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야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자, 이 아저씨의 큰 덩치에 왜소한 아가씨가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죠? 대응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민망하기도 하고 이 상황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냥 막 빠른 걸음으로 종종 걸음으로 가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눈치가 한두 번 당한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힘으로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꼭 강요를 해서 예수천당 불신지옥이라고 위협을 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의 복음이 전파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생각을 잘 해보세요. 그 하나님께 어떻게 우러나오는 기쁨의 찬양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기쁘고 즐겁게 섬길 수가 있어요? 그럴 수 없죠. 하나님은 어떻게 복종시키고 무릎 꿇리시고 우리를 겸손케 만드신 하나님이냐? 힘으로 강제하여서 강요하여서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을 주고 인애를 주고 은혜를 주고 그렇게 해서 그 자비하심, 그 무한하신 사랑, 그것을 경험하고 거기에 푹 젖어지고 압도하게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하세요? 나 스스로 무장해제하도록, 나 스스로 겸손해지도록, 나 스스로 무릎 꿇을 수 있도록, 나 스스로 그분만 생각하면, 그분이 주셨던 은혜만 생각하면, 내가 경험했었던 그 사랑만 생각하면 찬송이 절로 나오는 그런 하나님으로 만드시고 난 다음에 스스로 복종하게 만들도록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우리가 선교가 나가는 방향이 그런 방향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기독교가 이제 국회의원들도 늘고 이제 기업을 하여서 굴지에 큰 기업을 운영하는 성도님들도 생기고 사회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연예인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교회가 힘을 가지게 되어진다면 그 힘을 사용하여서 예수 믿으라고 강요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힘 가진 존재니까 교회 함부로 건드리지 마, 교회 탄압하지 마, 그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우리가 선교하면서 나가야 되느냐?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우리가 다 아는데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저 사람이 연예인인 거 다 알고 기독교 신자인 국회의원인 거 다 알고 기독교 신자인 기업인인 거 다 아는데 저 사람이 사회적으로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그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갑질하거나 어떤 위압감을 주기보다는 더 겸손하게, 더 사랑으로, 더 섬기고, 더 희생하고, 더 공손하게 대하고 예의 바르게 대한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지 않을까요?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은 교회가 선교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수도 있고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올 때도 있겠지만 무조건 참는 것이 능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는 자세, 태도는 어때야 되느냐? 내게 힘이 있지만 그 힘을 사용하기 이전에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 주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사랑, 그것을 먼저 저들에게 손 내밀며 베풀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그러한 영향력들이, 선한 영향력들이 저들에게 정말로 은혜로 다가와서 하나님, 나도 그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나도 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저 공동체 가운데 저도 일원이 되고 싶습니다. 무릎 꿇릴 수 있는, 복종시킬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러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 늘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다시 한번 새록새록 우리에게 솟아나게 하시고 젖어들게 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 은혜를 만끽하게 하셔서 경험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늘 세상 밖에 나아가 살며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과 대화할 때에, 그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일 때에 그 은혜와 사랑의 태도가 자연스레 배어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들도 그 사랑을 경험한 뒤에 주님의 그 사랑에 압도되어서 무릎 꿇게 하시고 복종하게 하시고 저들의 입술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즐겁게 찬송하는 찬송의 아버지 노래들이 흥얼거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찬송을 받으실 만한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이 나의 삶을 통해서 전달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